10. 제목 우주의 기원과 빅뱅 이론. 1. 서론. 우주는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인류는 오래전부터 우주는 어디서 왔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과학은 이 질문에 대해 빅뱅 이론이라는 강력한 설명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단지 과학적 관찰에 머무르지 않고 철학적, 신학적 질문까지 이어지는 깊은 탐구를 유도합니다. 2. 빅뱅 이론, 시간과 공간의 시작점. 빅뱅 이론은 우주가 약 138억 년 전 고밀도의 특이점 급격한 팽창과 함께 시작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별의 폭발이 아니라 시간, 공간, 물질 자체의 기원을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허블 망원경을 통해 확인된 우주의 팽창 속도와 배경 복사의 존재는 빅뱅 이론을 강력히 뒷받침하는 증거입니다. 3. 물리학의 한계, 시작 너머를 설명할 수 있는가? 과학은 빅뱅 이후의 변화를 설명할 수 있지만 왜 그 특이점이 존재했는가에 대한 물음에는 답하지 못합니다. 특히 시간과 공간이 함께 생겨났다면 그 바깥에서 그것을 시작시킨 존재가 시간을 초월한 원인, 즉 초월적 실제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 지점에서 과학과 철학, 신학은 만납니다. 4. 제1원인 논증과 신의 존재 가능성. 빅뱅 이론은 우주의 시작이 있었음을 보여줌으로써 고대 철학의 제1원인 논증, 이 원칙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무한 퇴행을 피하려면 어떤 것도 의존하지 않는 첫 번째 존재가 있어야 한다는 논리적 귀결이 도출됩니다. 이러한 존재는 시간과 공간에 갇히지 않으며 우주를 존재하게 한 전능한 존재, 곧 신의 존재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5. 결론. 과학은 기원을 설명하지만 이유는 묻지 못한다. 빅뱅 이론은 우주의 기원을 설명하는 가장 강력한 과학 이론이지만 그 시작의 왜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신에 대한 질문은 더욱 의미를 갖습니다. 우주는 단지 우연히 시작된 것이 아니라 정확히 설계되고 존재하도록 부름받은 공간일 수 있습니다. 이 우주의 기원 앞에 우리는 과학과 신앙을 함께 묻는 겸손한 탐구자가 되어야 합니다.